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88장으로 우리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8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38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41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5규빗이요 너비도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100규빗이라. 그 기둥 그 북쪽에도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50규빗이라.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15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말뚝과 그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아멘. 성막은 크게 성소와 지성소로 되어 있는 내부와 성막뜰인 외부로 나뉘어집니다. 오늘의 본문은 그 성막 외부인 성막뜰, 그리고 그 성막뜰에 놓인 번제단과 물두멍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미 이 상세한 내용은 출애굽기 27장과 39장에서 다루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다시 한번 이 성막을 정교하게 제작하는 모습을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며 이 모습을 통해 우리의 삶에 어떻게 말씀을 적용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은 번제단을 설명합니다. 번제단은 조각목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가로 세로가 각각 2.25m의 정사각형 모양으로 높이는 1.35m라고 성경은 묘사합니다. 이 번제단의 네 모퉁이에는 뿔이 하나씩 놓여져 있었고, 또한 이 번제단을 이동할 때 채를 끼어서 사용할 고리가 달려 있다라고 묘사되고 있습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이 재를 담는 통, 그리고 부삽, 대야와 고기 갈고리, 불을 옮기는 그릇도 모두가 다 놋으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이 번제단에서는 다양한 제사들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특징은 그 모든 제물을 다 불태워서 온전히 태워서 드리는 제사가 사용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번제단에 이어서 성경은 물두멍을 설명합니다. 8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번제단에 이어서 성막뜰에는 물두멍이 놓여져 있습니다. 물두멍은 물대야를 의미하는데요. 이 물두멍과 그 받침은 동일하게 모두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물두멍이 놓이는 위치는 회막과 번제단 중앙 그 사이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제사장들이 회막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리고 제사를 드릴 때 이 물두멍을 사용했음을 의미합니다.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손과 발을 정결하게 한 후에 회막에 들어갈 수 있었고 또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본문에는 이 물두멍이 회막문에서 봉사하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어졌다라고 묘사합니다. 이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다라는 묘사는 이 본문에만 등장하는데요. 이 여인들이 성막에서 정확하게 어떠한 봉사를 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성막의 주변을 청소하고 정결을 유지하는 일에 자원봉사했던 역할을 감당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여인들은 자신들의 몸으로 봉사할 뿐만 아니라 당시의 여인들에게 가장 귀한 물품 중에 하나였던 거울을 기꺼이 내어놓음으로 성막에 자신의 몸과 마음을 헌신했던 것입니다. 철저하게 남성 중심으로 이루어졌던 사회에서 남성 제사장들 뿐만 아니라 여성들도 이스라엘의 공동체의 일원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설명하는 것은 성막의 뜰입니다. 성막은 구별된 장소였기 때문에 이 성막 뜰에는 울타리를 통해서 사람이나 짐승의 출입을 제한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막뜰 안에 울타리가 쳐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 울타리의 크기는 남쪽과 북쪽으로 45m, 동쪽과 서쪽으로는 22.5m, 울타리의 총 둘레는 135m 정도였습니다. 굉장히 큰 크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당시에 있었던 다른 종교의 성전, 성막을 생각해 본다라면 이 크기는 매우 겸손한 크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외형의 크기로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하나님 자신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최소한의 크기 안에서 사람들을 구별하시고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셨던 것입니다. 이 성막들을 두르고 있는 울타리를 치는 도구는 가는 실로 짠 휘장이었습니다. 이 휘장은 60개의 기둥에 걸쳐져 있었는데요. 각 기둥은 2.25m의 간격으로 세워져 있었습니다.
이처럼 성경 오늘의 본문이 묘사하고 있는 성막의 뜰과 그 안에 담긴 번제단과 물두멍을 통해 우리는 오늘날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삶의 태도는 어떠해야 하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번제단은 제물을 온전히 태워 바치는 제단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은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 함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친히 먼저 번제단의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위한 온전한 제물이 되셨고, 예수님의 그 번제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어지고 다시 하나님과 화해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번제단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번제단을 통해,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요청하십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우리도 다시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으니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번제로 우리의 삶을 드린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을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를 위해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시고 태워주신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을 번제로 드리는 일입니다. 우리의 삶을 번제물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의지해서 온전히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며 광야와 같은 이 땅에서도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물두멍입니다. 물두멍은 우리에게 정결함을 보여줍니다. 제사장들이 성막에 들어가 하나님을 만날 때, 그리고 제사를 드릴 때 이 물두멍을 통해서 자신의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물두멍, 즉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정결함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결함을 요구하십니다.
교회의 몸인 우리가 교회를 이루어가고 교회를 섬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능력이나 뛰어남이나 기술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깨끗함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진짜 모습을 고백하고 우리의 추악하고 더러운 죄를 다 내어놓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깨끗하게 씻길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정직과 정결함의 회개만이 하나님 앞에 우리를 서게 합니다. 물두멍, 우리의 죄를 씻는 그 자리에서 우리 자신을 내어드릴 때 우리는 비로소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자신의 죽음과 부활로 씻겨주신 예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구별된 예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여인들이 자신의 가장 귀한 거울을 아끼지 않고 하나님께 내어드렸듯이 우리 역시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 앞에 봉헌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봉헌을 통해 세상을 깨끗하게 하는 일에 우리를 사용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성막의 뜰, 울타리는 거룩함과 구별됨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었듯이 예배의 자리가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성막의 뜰, 울타리, 예배하는 자리는 단지 세상과의 분리가 아니라 세상을 향해 나아가기 위한 하나님과의 만남의 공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울타리는 우리를 지켜주고 보호해줍니다. 신앙과 교회는 분명 우리를 지켜줍니다. 하지만 그 안에 머물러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울타리를 벗어나서 울타리 밖으로 나아가야 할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성막의 뜰 안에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성막의 뜰 안에서 번제단과 물두멍을 통해 정결함을 입었다면 이제 그 정결함을 통해 세상을 향해, 일상의 자리를 향해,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는 자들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그 자리에서 우리는 또 다른 따뜻한 울타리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그리스도만을 힘입어 정결함을 입고 그 정결함을 가지고 나아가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라는 또 다른 울타리를 만들어내고 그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어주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새기며 우리의 삶의 일상의 자리에서 또 다른 누군가의 울타리, 또 다른 누군가의 뜰이 되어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의 번제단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물두멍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힘입고 그 정결함을 통해 세상으로 나아가 세상 속에서 또 다른 울타리가 되어주는 삶을 살기를 다짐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친히 우리의 번제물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물두멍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죄를 다 태우시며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정결함이 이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담대함이 되게 하시고 이 정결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날마다 우리의 죄가 불타게 하시고 깨끗하고 온전한 헌신을 통해 주님을 섬기게 하시고 자신에게 가장 귀한 것 내어드렸던 여인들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가장 귀한 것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며 오직 주님만을 예배하며 또 주님을 이 땅 가운데 증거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울타리 없어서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하나님 힘겹게 살아가는 이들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울타리가 되어주심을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구약에서 드러난 상징들이 과거의 먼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이제 예수님을 고백하는 그 삶에서 구체적으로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친히 번제단 위에 번제물이 되어주시고 물두멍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죄를 태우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이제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이 친히 먼저 우리의 울타리가 되어 주셨듯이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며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울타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그들과 함께 더불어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정결함으로 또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는 헌신으로 헌물로 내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